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한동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온전히 예배드리기가 참 어려웠죠. 그런데 예배를 못 드리게 되면 무엇이 어렵습니까? 기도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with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어, 미접종자도 오십 퍼센트 이상 참석이 가능해졌고, 뭐 접종자는 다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시대가 되었습니다. 다시 모이기에 힘쓸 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모여 예배하고 다시 모여서 기도할 때 부흥의 파도가 밀려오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어요. 저 월삭 기도회 때 이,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모이기에 힘써야 되며 또 만민이 모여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함께 힘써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 공동체는 본래 이 사진을 보십시오. 어떤 장면일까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 가운데 성령이 임재하는 그 순간을 포착한 거예요. 저렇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혀가 다 갈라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마가의 다락방을 주위를 이렇게 맴돌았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을 성령의 불이 조명하시면서 하늘로부터 내려와가지고 저렇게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의 열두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성령의 불이 그들 가운데 임하는 것을 그들이 경험했고, 그들의 입술이 방언을 기도했고, 그들이 모여서 힘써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첫 번째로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때는 기도하지 않았다고 그랬죠. 성경에 어디에도 기록하는 장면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 장면이 예수의 열두 제자들이 그냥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뜨겁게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자, 교회 공동체는 보시는 사진처럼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아가지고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열매로 태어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아멘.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해서 시작된 거예요. 왜요? 저때 뛰쳐나가서 복음을 전했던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삼천 명을 회개시키고 세례를 베풀지 않습니까? 그들이 모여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무엇보다도 다시 힘써서 기도해야 하는데 이 힘써 기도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주 기본적인 원리들을 성도님과 다시 한번 나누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성경적 정의를 다시 한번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무엇인가? 기도가 무엇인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도는 시작! 기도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시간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기도라는 거예요. 제가 뭐 잘 말씀드리지 않지만 원어를 한번 찾아보면 이거예요. 기도는 προσευχή입니다. 헬라어로 προσευχή. 그럼 기도하다 동사는 뭘까? προσεύχομαι예요. προσεύχομαι. 이 앞에 있는 단어 프로하고 이 εὐχόμαι라는 단어가 합성이 되어서 기도하다가 된 건데, 앞에 πρός, 이 프로는 뭐냐면 누구누구를 향하여라는 뜻이에요. 누구누구를 향하여 가다라는 뜻이고, 뒤에 있는 이 νεύχομαι, εὐχόμαι가 이제 합쳐져서 뉴, 원래는 νεύχομαι인데 합쳐져서 이렇게 됐어요. νεύχομαι는 뭐냐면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하다예요. πρός는 누구를 향해서 가는 거고, 뒤에 있는 단어 εὐχόμαι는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이 προσεύχομαι에서 영어 단어 프레이가 나오는 거예요. προσεύχομαι가 프레이가 되는 겁니다. 영어 단어로. 자, 그러면 기도란 뜻이 진짜 무엇인가? 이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πρός, 도움을 요청하는 거 νεύχομαι, προσεύχομαι. 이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뭐라고요? 하나님을 향해 도움을 요청하는 것. 그래서 기도는 인간이 하나님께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시간인 거예요. 우리 기도의 내용을 한번 대부분 살펴보세요. 어떻게, 어떻게 마무리됩니까? 뭐뭐해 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들어주옵소서, 고쳐주옵소서, 만나게 해주옵소서. 이런 형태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뭐예요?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을 향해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뭐해 주옵소서, 뭐뭐해 주옵소서라고 기도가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무엇할 것이라? 나아갈 것이라. 기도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기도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시간입니다. 도움을 호소하기 위해서 찾는 시간이에요. 나아갈 것이니라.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기 위해 나아가는 것이며 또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 두 가지죠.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제가 빨간 글로 표시해 놓은 때를 따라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미나 지금 막내잖아요. 우리 시호도 막내잖아요. 시호는, 미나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해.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중학생이 있고 고등학생이 있어요. 중학교 사춘기 때, 사춘기 때 은혜가 필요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직장 생활할 때 하나님의 그때에 맞는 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있어요. 가정 생활할 때도 하나님의 때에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프로슈코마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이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노년일 때는 노년의 때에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중년일 때는 중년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정말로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도움을 청하는 것. 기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뭐 설교 길지 않습니다. 기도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기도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도움을 청하는 것, 이게 기도의 본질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본질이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도움을 청하는 것만 전부겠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아요. 두 번째 있습니다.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단순한 간구를 넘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우리가 지금 해주시옵소서, 들어주시옵소서 요청하고 간구하는 이 간구를 넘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간구하는 것이 기도예요. 맞습니다. 기도의 본질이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습니다. 때로는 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작정 기도도 하고 월삭 기도도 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 소원을 아뢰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본질은 맞는데 이게 기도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간구하고 호소하고 요청하는 것이 기도의 전부라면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을 해볼게요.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나에게 찾아와가지고 일부터 열까지를 계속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정말 힘들었는데 간신히 들었어요. 그리고 헤어졌어요. 근데 그 다음날 그 사람이 나를 또 찾아와요. 또 찾아와가지고 이제는 일부터 이십까지를 얘기하는데 전부 다 도와달라, 필요하다, 뭐 없다, 자기는 부족하다, 해결해달라. 그 듣는 사람 기분이 어떨까요? 기분이 어떨까요? 힘들지 않을까요? 우리 하나님도 이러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 나와가지고 계속해서 어, 도와달라 이것만 얘기하면 하나님도 나중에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도는요, 단순히 우리가 간구하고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도 듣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교제예요.
일방적인 게 아니고 쌍방향입니다. 쌍방향. 어떤 찬양이 이런 찬양이 있는데 어떤 찬양이냐면 가사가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과 마주하고 앉았대요. 하나님과 마주하고 앉았대요. Face to face. 얼굴을 바라본대요. 그리고 그분과 대화를 나눈대요. 이게 기도예요. 나 혼자 그냥 주구장창 얘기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솔직히 제가 혼자 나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오 분이면 끝나요. 십 분도 어려워. 이십 분은 더 어려워, 기도하기가. 왜 기도를 우리가 길게 못할까요? 아, 첫 번째 기도 제목만 계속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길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들으시면 돼요. 잠시 침묵할 수도 있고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일 수도 있고. 이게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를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여겨지는데요. 일방적으로 쏟아놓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시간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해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발 들으라는 거예요. 제발 들으래요. 우리 아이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는 것이 있어. 말해주고 싶은 게 있으셔. 근데 그걸 제발 들으래. 언제? 기도할 때. 그 말씀 있을까요? 보십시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아멘. 우리 영혼이 사는 방법을 하나님이 알려주셨는데 그게 뭐래요? 나에게 나오래요. 자, 일 차원적 프로스, 하나님 앞에 향해 가는 거죠. 그리고는 우리가 간구를 했어요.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돼요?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한번 귀를 기울여 보세요. 들으라 말씀하십니다. 뭐요? 나에게 해줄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해줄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기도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 소원을 아뢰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려주신 것을 듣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저는 양가 부모님이 목사님이시고 사모님이시고 목회자이시잖아요. 모태신앙으로 자라면서 부모님께서 어떻게 기도해 오셨는지를 옆에서 잘 지켜봤어요. 뭐 그거 언제 또 간증할 기회가 있겠죠. 그리고 저도 기도에 대해서 조금씩 배워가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요, 기도는 내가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을 보니까 기도를 하나님과 대화하시는 거더라고요. 대화하시는 거. 그냥 편안하게 친구처럼 얘기하시더라고요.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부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을 배워가시기를 바래요. 기도하면 깨닫지 못하는 것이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면 어두운 곳에 마치 빛을 이렇게 딱 조명하며 비추시는 것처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가운데 환히 어둠이 물러가고 그것이 분명하게 선하게 드러나게 보여지잖아요. 길도 그렇고 뭐 우리가 찾는 건물도 그렇고 환하게 비추어지잖아요. 선명하게 보여지시지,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간구하고 있는 나의 어려움들, 나의 문제들, 이것들이 환하게 비춰주시면서 그것이 어떻게 해결되는 것들을 나에게 보여주신다는 것, 나에게 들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깨닫게 돼요. 아, 이렇게 해야겠구나. 아, 내가 그동안 멈췄던 것들을 다시 해야겠구나. 아, 내가 누군가를 찾아가야겠구나. 찾아가야겠구나. 이런 감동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기도는요, 이처럼 단순한 간구를 넘어서 하나님과 쌍방향으로 같이 교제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 저에게도 좀 말씀해 주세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신다. 아멘. 오늘 기도의 원리를 살펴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앞부분은 제가 생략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다 아신대요. 이미 다 아신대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우리가 굳이 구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왜? 다 아시니까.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더욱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내가 잘 알까요? 아니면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을 나를 지으시고 전능자 되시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더 잘 아실까요? 내게 지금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잘 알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더 잘 아실까요? 하나님이 더 잘 아시죠. 나를 지으셨거든요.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시거든요. 내 생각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거든요. 하나님이 더 잘 아시죠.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나보다 잘 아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요구하는 것이 대부분 무언가를 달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님들, 우리 권사님, 사모님 그렇지 않습니까? 장로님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요구하는 게 다 자기가 뭔가 요구하는 것들이 가만히 보면 그 아이에게 원하는 것들이에요. 근데 그게 가만히 보면 필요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죠. 초등학교 자녀가 일 학년 입학을 했는데 갑자기 아빠한테 고가의 아이패드를 사달라고 해요. 거의 이백만 원짜리. 아이폰 뭐 십삼이 제일 프로인가 제가 최신이에요. 백오십만 원 넘어요. 이거를 일 학년짜리가 사달라고 해요. 그거를 사줄 부모가 있을까요? 그 아이에게 그것은 지금 필요하지. 그 아이가 원하는 것이지 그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부모는 뭘 해줘요? 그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해줘요. 삼시세끼 밥을 해줍니다. 간식을 챙겨줍니다. 옷을 사줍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해주고 아이가 공부할 수 있는 모든 학습지 이런 것들을 다 제공해줍니다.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들이에요. 부모는 아이가 원하는 것보다 필요한 것들을 해주는 게 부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간구하기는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원하니까요. 그런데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깨닫게 해주세요. 배우게 하세요. 기억하십시오. 기도하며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결국 그것이 좋은 것임을 나중에 깨닫게 돼요. 성경이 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 주시는데 결국 그 필요한 게 뭐냐면 좋은 것이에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좋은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하고 좋은 것으로 반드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짧은 제가 이번 주간에 있었던 일을 하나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지난 목요일 날 제가 새벽 예배를 매일같이 지켜야 되는데 제가 영적으로 나태하고 게을러서 부족해서 지키지 잘 못한 적도 많아요. 근데 이번 주 목요일 날 주의 전에 나와서 홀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제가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제 곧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 바움교회가 어떻게 도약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 바움교회가 부흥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좀 알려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리고 가만히 하나님 음성을 좀 기다려봤어요. 특별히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 제가 여기서 강단에서 기도하다가 이제 기도를 마치고 저 뒤에 자무실 들어가서 책상에 딱 앉았어요. 그리고 말씀을 딱 폈습니다. 근데 갑자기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laughs> 주시는 생각이 뭐였냐면 이천이십이 년 바움교회 표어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렇게 딱 선명하게 <laughs> 말씀해 주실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안 해주시고, 그렇게는 안 해주시고 갑자기 탁상 달력을 펼치래요. 달력을 펼치래요. 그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달력을 저 뒤에 있어서 갖다 책상에 놓고 이렇게 봤어요. 달력을 딱 봤어요. 이 십이월 달 달력이잖아요. 딱 십이월 달 달력을 딱 보는데 하나님이 월삭 기도회가 언제니? 라고 저한테 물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 앞에 대답을 했어요. 하나님, 십이월 사일이네요. 십이월 사일에 우리 세 번째 월삭 기도를 드려요. 자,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다음 뭐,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세요? 그때부터 저에게 주신 감동이에요. 그때부터 십이월 마지막 삼십일일까지 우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 새벽 기도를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날짜를 한번 세워보래요. 그래서 제가 월삭 기도회를 드렸잖아요. 그날 첫 날로 삼고 그 다음부터 월, 화, 수, 목, 금을 사 주간을 딱 세니까 이십일 일째 되는 날이 십이월 삼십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일 일째라는 생각에 갑자기 제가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뭐였냐면 제가 막연하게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우리도 작정 기도를 한번 성도들과 함께 드릴 수 있는 날이 언제일까요? 그렇게 된다면 다니엘처럼 우리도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은 부분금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이십일 일 동안 기도해가지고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교회마다 이십 일, 이십 일, 이십 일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작정 기도를. 근데 다니엘서 그 십 장 본문을 제가 막연하게만 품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달력을 보라고 하시고 감동을 주셔서 날짜를 정확하게 세워보니까 십이월 달에 새벽 기도를 딱 드리면 이십일 일 작정이 딱 된다는 것을 저에게 딱 주시는 거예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나태하고 게으른데요. 그리고 혼자 이렇게 드린 새벽 기도인데 하나님 가능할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딱 주시는 그 마음에, 아, 이거는 일단 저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구나. 저가 깨어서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기 원하시는구나. 그 감동을 주시니까 그 자리에서 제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서원했어요. 할렐루야. 십이월 달 제가 다음 주일날 여러분에게 뭘 드릴 거냐면요, 아, 조그만한 기도 어, 작성할 수 있는 기도 제목 표를 드릴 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 제목을 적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십이월 일일 월삭 기도를 시작으로 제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십일 일 동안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가슴에 품고 강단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적은 이미 시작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결단하는 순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순간 안개는 걷히고 뒤에 계시는 우리 주님이 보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바움교회, 하나님이 어찌 기뻐하지 않으시고 어찌 부흥을 허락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기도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의 원리 다시 한번 복습하고 오늘 함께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 기도의 원리 뭡니까? 기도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기도의 원리 뭡니까? 기도는 단순한 간구를 넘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세 번째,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제가 이십일 일 작정 기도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실 수 있으면 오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시간이 여의치 않고 거리 때문에 못 오시면 여러분만의 작정 시간을 정하십시오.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했잖아요. 여러분이 가장 기도하기, 하나님을 대면하기 가장 좋은 시간을 정하십시오. 저는 그게 새벽입니다. 왜 새벽 기도를 드려야 되는지 다음번에 제가 설교 시간을 통해서 그것을 또 나눌 거예요. 새벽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자, 여러분도 각자 정해주시고 부족한 제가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 붙잡고 우리 찬양 드리기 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잠시 눈을 감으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한 우리들이기에 다시 기도의 불을 지피라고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 바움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기도가 회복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를 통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단순한 간구를 넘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아버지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저에게 허락하셔서 주의 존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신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의 영적인 원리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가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찾는 시간이 기도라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나의 필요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간구하고 구하고 찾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기도는 그러한 간구를 넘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고 하나님과 마주 앉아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조명하여 주옵소서. 제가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제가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들려 주옵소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경험하는 사랑하는 우리 바움교회 모든 성도들 한 지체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요? 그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마음을 쏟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통해 주님을 찾을 때에 주님께서 주님의 음성 들려주시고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좋은 것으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